시작.
유재석, 유재석, 어!
유재석.
손흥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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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번 손흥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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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손흥민,
손, 손, 소니, 손, 마동석, 마동석, 차은우, 차은우,
정기, 패스. 김종국, 김종국, 차은우, 차은우, 차은우.
거미, 거미, 거미. 기안 84, 기안 84, 기안 84, 84, 기안 84, 기안 84.
박지성, 박지성.
아이, 패스, 패스. 임영웅, 임영웅, 아니 임영웅,
김종국, 김종국. 김영웅, 임영웅, 임영웅.
지드래곤, GD, GD, 지드래곤, 지드래곤,
어? 지드래곤, 지드래곤, 지드래곤.
성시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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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원영, 장원영, 장원영,
성신영. 성시경, 성시경. 장원영, 장원영.
패스, 패스. 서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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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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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, 설, 설윤, 설윤, 윤, 설, 유부, 에?
정국, 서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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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련. 정국, 정국, 정국.
유부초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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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부, 유부, 유부초밥, 유부초밥, 패스, 패스.
초밥, 유튜브, 미스터 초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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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밥.
코카콜라, 코카콜라,
코카콜라, 코카콜라, 코카콜라.
뿌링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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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링클,
어묵, 어묵, 핫도그,
입 모양을 안 보네 그냥.
뿌링클, 뿌링클, 뿌링클 치킨, 치킨,
계속 보잖아.
분식계 이빨리게.
패스, 패스. 짜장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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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, 짜장면,
라면, 라면, 짜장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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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면.
냉모밀, 아이 씨발, 김치찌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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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렇지.
스파게티, 스파게티. 김치찌개.
닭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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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발. 잠깐, 에, 맞아, 말했어. 킹크랩, 킹크랩,
킹크랩, 킹크랩, 킹크랩.
싸이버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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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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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이,
햄버거, 햄버거, 햄버거. 샌드위치,
싸이버거, 싸이버거, 싸이버거,
싸이, 싸이, 데디,
싸이버거, 싸이버거, 불고기, 불, 불,
햄버거, 싸이버거, 싸이버거. 붕어빵, 붕어빵, 붕어빵.
아니 왜 일어서서 하는 거야?
끝났어? 불고기. 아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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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순대, 아이씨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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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피자, 어, 피자, 피자, 피자.
피자, 피자,
맞췄어.